안녕하십니까. 신인균 자주국방팀이 1일 안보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우리 대한민국을 둘러싼 중요한 안보 이슈를 간추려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오늘이 미국과 중국이 거의 함대들을 동원해서 굉장한 무역 시위를 하고 있는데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이 서해와 동중국해, 남중국해 등 인접한 모든 바다에서 대규모 해군력을 동원해 실탄 사격 훈련을 벌이며 무력 시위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미국이 남중국해 항모전단을 투입하겠다는 발표를 하자 중국도 즉각 해군에게 비상을 걸고 인접한 모든 바다에서 대대적인 해상훈련에 나섰다고 환구시보가 보도했습니다. 환구시보는 미국이 두 개의 항모전단 진입을 예고한 남중국해에서의 대형 공구축함과 공사의 호위함들로 구성된 훈련전단의 해상 실탄 사격을 공개했습니다. 환구시보는 인민해방군 전투함들은 접근하는 적미사일을 회피 요격하고 적함을 성공적으로 원하고 파괴했다라면서 이번 훈련이 미 해군의 함대 결전을 상정한 대함 타격전임을 시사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서해에서는 공사의 호위함들이 다수 투입돼 미 해군 잠수함의 서해 진입을 상정한 대잠 실탄 훈련을 실시했고, 동중국해에서는 해상 차단과 영해 선박 정선 체포 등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번 훈련은 중국의 주권 안에 있는 곳들에서 실시됐다. 그러면서 훈련이 실시된 서해와 동중국해, 남중국해 일대가 중국의 영해라고 주장했는데요. 최근 전 세계인에 대한 초월적인 치외법권을 선언한 중국이 이제는 기존의 베스트팔렌 체제를 완전히 허물 생각인가 봅니다. 중국이 대함대들을 북해하는데 동해함대와 함께 함대에 각각 동원해서 해상에서 훈련을 하는데 그게 바로 미국이 항모 전단동화한다니까 우리도 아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중국은 크게 세 개의 함대가 있어요. 그래서 서해에는 칭다오 산둥반도 중부 칭다오를 본부로 하는 사령부로 하는 함대, 그리고 상하이 바로 남쪽에 닝보라고 하는데 닝보를 또 사령부로 하는 동해 함대, 그리고 하이난도, 해남도 싼야를 본부로 하는 남해 함대가 있고 동해 함대는 대만 그리고 동중국해 오키나와 센카쿠 이런 부분을 담당하게 되고, 그리고 이 자신들로선 수 도방 위에만 방어 그리고 이 한반도의 유사시에 한반도 개입한다. 남해 함대는 남중국해 지금 여러가지 해상 영토 분쟁을 담당하고 있죠. 이 세 개를 각각 보내서 어떻게 써야 하는데 지금 미국의 잠수함들 뭐 이런 것들이 북한 문제 때문에 지금 계속 지금 이 지역에 들어오고 있는 그런 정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해 북한에 대해서는 대장 훈련을 집중적으로 해서 잠수함에게 어뢰를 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미국 잠수함들은 주고자를 맞는 것입니까? 그리고 동해에서는 정선영이 선박 정선시키고 대테러라고 했는데 사실은 말도 안 되지만 우리도 국제체제 국제에서 잘 지키는 거야. 그런데 사실은 지금 북한에 대한 해상 환자 불법 환자가 다 지금 중국 가고 있죠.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지금 그 정상하고 영해 선박도 무섭고 뭐 이런 것들을 동해 함대가 보여줬는데 사실은 우리도 국제 질서 잘 지키고 있다라는 그런 어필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해안에서는 군함을 동원해서 미사일 쏘고 훈련했는데 이런 훈련들이 미국에게 어떤 압박을 줬을지 참 거시기 한데요. 왜냐하면 제가 두 번째 소식에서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지만 미국이 항모를 동원했으면 자신들도 항모를 동원해야 하는데 중국은 항모를 동원 못했어요. 왜냐 랴오닝은 무슨 일인지 아주 오랫동안 지금 나는 조선소에서 계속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둥함도 이번 항공모함인 산둥함도 바로 취역식 직후에 그 다음에 바로 다시 다롄으로 돌아가서 지금까지 수리를 하다가 그리고 5월까지는 바다에 나와서 5월 6일에 전투기 조종사들이 착각하고 장기 기증 테스트를 했어요. 그걸 했으니까 뭔가 작전도 나오겠구나. 미국이 항모 동원해서 시위를 하면 자신들도 항모. 그러고 나서 다시 조선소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운영해보니까 뭔가 지금 계속 문제가 많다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아무튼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함대를 동원해서 경쟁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번에는 미국이 정말 대함대 그리고 공군력까지 동원해서 무력 시위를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째 소식입니다. 항모를 모조리 수리시설로 보낸 중국이 구축함과 호위함 무력 시위를 할 때 미국은 남중국해 한복판 중국의 영유권을 주장하는 바로 그 바다에서 두 개의 항공모함 전단을 투입하여 역대 최대 규모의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미 해군 로널드 레이건 항모전단과 니미츠급 항모전단이 남중국해 일대에서 해군 공군 해병대 합동훈련을 실시했다고 미인도 태평양 사령부가 현지 시각 5일 밝혔습니다. 미군이 밝힌 이번 훈련에는 레이건 항공모함과 네비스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편성된 10여 척의 이지스함과 함정 미상의 핵잠수함이 참가했는데요. 미군은 여기에 해군과 공군의 대규모 감시정찰 자산까지 투입하면서 대대적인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미군은 또 알래스카에서 날아온 미-52 전략 폭격기 한 대 F-레이부터는 10대 그리고 이틀 뒤조 기경보기 등으로 구성된 편대군을 구성해서 파라셀군도 일대에서 훈련 중이던 중국 해군 함대를 압박했습니다. 미 항모전단은 만에 하나 발생할지도 모르는 중국의 도발에 대비해 사실상 전시 편제를 갖춰 남중국해에 진입했는데요. 항모전단의 선두와 호위에는 고성능 음향감시 장비를 갖춘 음향탐사선 두 척이 붙었고 이 포세이돈 해상 초계기 대대 그리고 전자전 정찰기, 각 함대 등의 공중전력도 증원됐습니다. 미국의 이 같은 무력 시위에 중국은 환구시보 논평을 통해 인민해방군이 항모를 파괴할 수 있는 신형 무기를 충분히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항모전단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중국 당국은 종이 호랑이에 물리면 뼈나 추릴 수 있을지 현실을 직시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B-2 폭격기 그리고 뒤에 수조원의 전투기 한 대 그리고 그 뒤에 EJA 모든 것들을 관제하고 조종하는 이들이 조기 경보기 편대군을 구성해서 무력 시위를 합니다. 파라셀군도 일원에서 파라셀군도 일원이 바로 지금 중국의 남해 함대 군함들이 해상 사격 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는 무력 시위를 하고 그 파라셀 군도는 서사군도라고 하는데 베트남하고 중국이 영토 분쟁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게 이제 베트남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죠. 미국에 가서 베트남 건드리지 마, 니들 아니야라고 하는 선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목하고 싶은데요. 지금 중국과 미국의 경쟁을 떠나서 중국과 미국이 폭격기들의 군함 배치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폐지하고 폭격기는 해외에 상시 전개를 하지 않겠다. 이 전략 폭격기들은 앞으로 미국에서 출격하겠다. 다가오는 지난 4월에 돌아가 버렸어요. 이래서 되겠느냐 그렇게 했는데 5월에 B-1B 폭격기 4대를 구암으로 다시 보내서 괌에서 거의 한 달 내내 비행기가 체류를 하면서 남중국해, 동중국해, 우리 동해 무력 시위를 했죠. 그리고 비행기가 돌아갔어요. 그리고는 다시 B-52 전략 폭격기 3대가 알래스카의 앨리슨 공군기지로 와서 또 지금 계속 이어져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와중에 미본토에서 D-52 폭격기가 날아와서 알래스카로 국기를 거쳐서 이 훈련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내려와서 남중국해에서 이 훈련을 한 겁니다. 그리고는 지난 주말에 구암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알래스카 기지 북으로는 알래스카선 그리고 남으로는 구암에서 이런 전략 폭격기를 양쪽에서 지금 운영을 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냥 모감에 전기 받으러 갔는지 휴식하러 가는지 알 수 없지만 지금으로선 어쨌든 괌에 복역이 되어 있다. 그러면 앞으로 양쪽에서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미국의 군사력이 어쨌든 인도, 태평양 동중국해 그리고 서태평양 한반도 일원으로 집중되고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 앞서 말씀드린 중국의 전략들 가지고 지금 미국의 전력을 이길 수 있다. 종이 호랑이다. 정말 웃기는 소리죠. 스스로 정신 승리하고 있는데 정신 승리하라고 권하고 있지만 그게 현실하고는 반드시 부합한다고 설득을 할 수 없죠. 그런데 미국은 이번 훈련을 할 때 굉장히 특이한 진형을 구축했어요. 왜냐하면 항모전단이 두 척이 진입을 하는데 이 항모전단에게는 사실은 의 항공기는 모두 미국의 항공기에 강력하니까 얼마든지 이길 수 있죠. 그렇지만 수중에서 공격하는 잠수함의 위협은 이건 정말 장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항모전단 두 개를 보내면서 그 항모전단 두 개를 각각 이렇게 마쿠에서 지원하는 음향 탐지선, 음향 측정함 두 척을 보내서 이렇게 지원을 하고, 그리고 포세이돈 초계기 8대를 지원해서 항모들이 움직이는 모든 영역에 대한 작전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미사일이 전자정찰기, 신호 감청정찰기 그리고 조인트 신호 감청정찰기, 전자정찰기 이런 것들만 해서 중국이 무선 통신하는 감청하고, 그리고 중국 잠수함이 항공모함이 움직이는데 장소는 이런 점들을 확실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계속 항공모함이 가는 길목마다 들어가서 작전하고 수뇌부의 머리가 다 떨어뜨려가지고 클리어 항공모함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항공모함 이쪽으로 갈 거야 그러면 미리 초계기들 앞에 가서 일원을 클리어하고 클리어. 그러면 항공모함이라고 클리어 클리어를 싫어하는데 그 포세이돈이 무려 5대나 동원이 되어서 이 항공모함들을 지원했다. 이건 거의 중국 잠수함이 공개할 수도 있는데 공격하면 바로 그냥 죽여버릴 거야 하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남해 함대에도